왜 이래, 왜 이래?
나 맨날 2600점이야.
왜 이래?
영춘아, 너 맨날 2600점 아니야?
아니야, 어제.
나 아나 어제 2600점 올렸다고.
아, 축하하고.
응, 맞아.
오구오구.
그리고, 내가 이제 힐량이 많이 넘었단 말일세.
오구오구.
아, 지렸쥬? 아니, 근데, 나 이제 거지 될 예정이에요, 여러분.
뭐 한다고?
아이패드 사기로 결정했거든.
아니, 너 왜 사?
그걸 왜 사?
어, 갖고 싶어.
아, 그냥 나처럼 공짜폰 써. 뭐 할부금 아깝게.
어, 나 할부 안 할 건데 일시불로 그냥 78만원 부악.
아, 전화 문자 카톡만 내면 되지 왜?
아니야, 아이패드가 필요해.
근데 완전 나도 아이패드만, 나 노트북 이번에 샀거든?
응.
근데 좋아. 갖고 싶어서 산 거야. 나도 진짜 그렇게 쓰잘데기 없는데. 근데 진짜 안 써.
와, 근데 패드도 현금 한다고 하면 싸요? 나 애플 스토어에서 살라 했는데.
현금은 못 깎아줘.
아니 패드는 똑같아, 패드는 똑같아.
공시지원금밖에 안 깎아. 어.
그러니까, 어. 자, 화이팅!
저 아이폰 6 써요. 아이폰 6.
그거 쿠팡이나 그런 데서 사면 더 싸요, 아이패드.
아, 지금
아이폰
어, 쿠팡 때
행사해갖고.
6 4년째 쓰고 있거든요.
사. 어.
상대 맥크리? 뭐야.
구했고. 아, 나는 못 구했고.
어, 아파 아파.
어.
뭐야, 아나 역공된다.
나 에임 왜 이래?
아이야, 아이야!
아, 나 총발.
아, 거기 일한데?
방벽 좀 채울게요.
확인.
와, 한조 아프다. 한조 좀 잘 쏘는데.
힐벤이다.
라인 필.
밀자.
아, 아니 라인.
야, 한조 어디 있는데 이렇게 쏘냐?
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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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어.
상대 주문 빠졌고.
방벽 빠짐, 방벽 빠짐.
어이구.
한조 오른쪽 2층.
확인.
자요, 한조 자요.
와, 개 잘하는데? 나 아직 손이 안 풀렸어.
아, 미안 미안. 아, 나 F 왜 눌렀지? 아,
아 씨.
괜찮아요. 라인 1배.
나이스 1벤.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뭐야?
아직 궁 안 딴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비가 일로와. 실패 먹지 말지.
삐삐 언니.
비비어, 비비가 이리 와 있어?
삐삐 언니. 이게 무슨 일이야? 나 할 게 없어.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어제 존나
봐봐.
여기 그치지?
힘들었는데.
야, 여기 그치?
이게 무슨 일?
어제랑 사뭇 다르지? 이거 멤버 바뀌니까.
와, 와.
기분 좋지?
와, 어제 너무 힘들었어. 어제 너무 힘들었어, 진짜.
어제 이상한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와.
근데 나 한 마리 데리고 갈게.
얘 다 어디 숨어 있다 온 거야, 이거 다들.
야발.
발굴했어. 발굴했어.
나이스 막았다.
잘 막았다.
3, 2, 1. 오케이, let's go, 라인.
와, 비비 나이스. 씨.
어디, where?
맥크리 로우, 맥크리 로우, 맥크리 로우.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Where?
야, 태경로. 나이스. 어? 뭐야?
아이고.
응?
왜?
머리, 진짜? 네네.
아병호 저 새끼한테 헤드 한 대 맞았어. 아.
아, 못 잡았다. 잡아야 돼.
아니, 너무 할 게 없는데? 심각한데?
엄마 존나 뜨거운데.
이거 춤이라도 출까, 여기서? 아.
얘네 궁 많거든?
상대 자리야 공사, 상대 자리야랑 한조 온다.
우리 공 채울 때까지.
튕겨볼게, 튕겨볼게.
방벽 좀 채울게요.
오케이, 챙겨먹기.
나 좆됐어. 나 갇혔어. 형들. 앞으로 당겨줘.
공 안 쓰겠는데, 얘네.
못 당겼다. 쏘리.
아, 자리야, 자방 빠졌고, 셀프 빠졌고.
라인 없어서 안 올 것 같아.
방벽 채울게요. 방벽.
한조 정면에 있다.
나의 공 돌거든.
아, 씨.
너도 안 돼, 너도 안 돼, 너도 안 돼, 이 새끼야. 아.
아이고, 까비.
아, 세상에, 이거 어떡해야 되지?
이거 어떡하지?
아, 저거 봤어요.
헐, 아나님이랑 나랑 사이클 똑같아.
이거 그냥 내줘야 될 것 같아. 어,
뭐가?
요건 빼야겠지, 형들?
사이클이 똑같아.
어, 이거 그냥 내줘요. 내줘, 내줘, 내줘.
안 간다?
맘 편하게 내주고, 그냥 우리 여기 B 막자.
아, 아깝다, 이거. 어.
응.
아, 상대가 풀장이었구나.
내가 이거.
아, 이 자탄. 어쩐지 자탄은 뭐같이 쓴다 했어, 저 새끼.
아, 미안. 내가 시프트로 빠질 때 잘못 봤어.
아, 내가 지금 손이 안 풀렸어, 지금.
<clears throat> 내가 뽕 너무 막 쓰긴 했어요.
지금 거의 뭐.
겐지님 이거 위로 위로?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위로 날 데가 없나?
모이라 구슬 빠졌어요.
아하, 아하.
그쪽으로 갈 거야. 거기 한 조, 거기 한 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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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조 2층에 있다.
This, this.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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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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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여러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나 자는데, 근데?
어, 뭐야.
뭐야.
한조 짤, 한조 짤.
어,
나 내려갈게, 나 내려갈게, 나 내려갈게.
2대1, 2대1 교환, 2대1 교환.
걸려? 어, 밑에 난리 났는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잡아, 셀프 빠졌다, 셀프 빠졌다. 이거 밀자, 밀자, 밀자.
아, 씨발. 존나.
아우, 쉣, 나 누웠어요. 야. <laughs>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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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laughs>
<laughs> 존나 귀여워. 아, 짜증나, 진짜.
<laughs> 아, 너무 신났다.
저 아나 1 한 번만 주실래요?
네.
힐 주세요, 당장. 빨리, 언니요.
고마워요.
빨리, 빨리, 빨리요. 우리 아는이 죽어요. 안 돼요.
상대도 둔피 나왔거든?
확인.
원래 있었나?
오케이. 아니, 원래
둠
한조 빼고,
없던 것 같아.
왼쪽에.
한조 다 빼고.
한조에서 바꿨어요.
응, 한쪽 빼고다.
저 새끼 이상하게 타는데? 저 스킬 다 빠졌는데, 쟤. 아,
연마도 정면?
아나님 보기.
어,
아프지 말아요.
정면, 정면.
아씨.
자, 라인 무리예요. 저거 라인 무리예요. 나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아우, 쉣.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걸려?
아이, 컷이고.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이렇다, 타타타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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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뒤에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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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시프트 빠졌고 어디고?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둠 컷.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모이라 자요, 모이라 자요. 아, 이거 아무도 없네, 우리.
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갈게,
뭐라 잔다고? 나 왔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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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라갈게, 올라갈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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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저 앞이었어, 앞이었어.
주먹으로 한 대 치면 죽는데.
상대 또 이제 슬슬 라인공 나와요. 아, 해나? 언제 했지?
오케이.
나왔을 것 같은데.
영춘이도 궁 돌아요.
이건 자탄만 쓸까? 우리 뽕검 있거든?
우리
2층 와요.
얘들, 여기 묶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탄이랑 힐 밴 넣었어, 힐 밴.
여기 내가 묶어버릴까?
오케이.
묶을게! 두 명 묶였다. 세 명, 네 명. Nice heal ban. 오, 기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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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리.
나이스.
기모리, 기모리, 기모리.
이거 마저 정리할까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맞아, 정리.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baby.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너.
나이스.
반가워요.
뭐 할 게 없노, 할 게 없어.
갈게요.
이거 이제 뽕검 가면 되겠다.
영춘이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아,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laughs> 아, 진짜 할 게 없어. 나 이거 춤이라고 춰야겠어, 이거.
공건 갔다가 망치랑 파멸 가면 되겠다.
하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우리 뽕검 가자.
오케이,
떨어졌다. 미안해, 친구들. 알아서 해줘.
2층 모이라. 뭐야, 큰일 났다.
2층, 2층,
오케이, 가요.
아, 이거 안
아나님 가요.
2층 간다.
되겠는데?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지금 다 들어온다. 지금 다 들어온다.
우리 라인 살렸어, 우리 라인
어디는데, 어딘데?
여기 앞에 2층, 2층.
살렸어.
어, 놀래라.
밀어, 밀어줘, 밀어줘, 같이 밀어줘, 같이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laughs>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아이고, 이거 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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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렸다.
오오오. 아니야, 아니야. 얘네 둘밖에 없는데? 왜 죽었어, 얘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싸워, 싸워, 싸워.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푸시해, 푸시해, 푸시해.
영춘이가 푸시하고 있는 중. Let's go, let's go.
말?
야, 뭐 아, 우리
자리 카트.
나이스.
다음 턴에 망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아파.
커뮤니티 보시기 케이스님.
힐 한 번만 주세요. 고마워요.
그래, 망치에, 눈피궁에, 겐지 튕겨내기 쓸게요.
근데 상대도 다 있어요.
아, 망치 그냥 써요.
그거 알아야 돼?
저 혼자
오케이, 오케이.
겐지 튕겨내기 쓸게요.
그냥.
오케이.
그냥 빠졌다.
상대 정면 온다. 어, 야야.
3층 맥크리, 3층 맥크리. 맥크리랑 아나밖에 안 보여, 일단.
애들
정면, 정면.
갈렸어, 얘네.
정면으로 와요.
막았다.
아, 슈퍼.
야,
아.
아나 총갈.
아, 2층 두 개 다 다운.
아, 묶였다, 우리 묶였다.
죽었당.
영춘이 죽어요! 나이스, 라이커! 모이라카! 자리야, 자리야 볼게.
아, 이거 부활을?
아!
감사합니다.
아, 맞지?
어, 씨, 뭔데, 얘.
우리 하나 죽어요, 우리 하나 죽어요. 나이스.
야, 이거 봐, 이거 봐요. 나이스.
야.
<laughs> 아, 나 진짜.
야, 영춘아. 영춘아.
아, 네.
엉아, 지금 한 판 하고 나한테 간다고 던졌거든?
커맨더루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 간다.
아, 절대 안 나가, 절대 안 나가. 내가 아는데, 절대 안 나가, 저거.
그, 무슨 신났네.
<laughs> 안 나가, 안 나가.
<laughs>
응.
아, 이런 팀빨 좋지. 오버워치 팀게임이잖아.
인정, 인정.
어저께는 진짜 아, 모니터 이거 비싼 거만 모니터 이거 비싼 거만 안 했으면 벌써 부셨어 이미.
어제, 어제 그제 다 죽여버릴 뻔했어, 진짜.
이거 6개월로 지른 거라 가지고 아.
아, 우리 아나님 친구 하나 해야겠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아, 본인 아이디가 아니에요?
마자 형님은 그냥 뭐 그냥 모이라 딱 보고 그냥 다이아 마스터인 줄 알았는데.
어, 아나 개잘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어, 이어.
아나도 힐량 12,000이잖아.
응. 세상에. 아, 삐비님도 너무 잘하지. <laughs> 아주 그냥 너무 잘하지.
삐삐 언니가 삐빅을 칭찬해주고 있다. 원래 삐삐 언니 칭찬 내 건데. 빡치네. 더 잘할게요. 개빡치니까 개빡게 말게요.
나이스.
저 너무 아파요, 메르시님.
아, 소리 소리야.
고마워요.
우리들 방금 필.
아, 잠깐만. 어.
방벽 갈게요, 방벽 갈게요, 방벽 갈고 있어요.
방금 깼다.
아, 나 총갈.
자리 필, 자리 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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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내가 컷, 내가 컷. 이거 하나 더 컷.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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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모이라 없어, 모이라 없어. 밀어도 돼.
100원, 맥.
모이라 없어, 힐러 하나 없어. 밀어도 돼.
잘?
아, 누구한테 맞노?
아, 나 있다.
아, 나 총갈.
어, 저기 누구야, 저기 누구야.
힐 밴이다.
아, 힐 힐.
겐지 도와줘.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어,
어디 어디
야, 이거 탄다, 탄다. 우리 애들 탄다.
겐지님 이거 뽕검.
이거 애쉬 필.
오케이. 저 아직 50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릴게요.
먼저 할게요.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한 게 없어 일단.
핑 가자, 형.
야, 자리야, 승리 올렸겠다.
발짝 대노, 지금.
행복하다.
2층 갈 거죠?
확인.
저 모이라는
얘네 2층에 다 있다. 왼쪽에 뭐 하나 있다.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
나이스.
아, 병신.
야, 나이스. 가자.
아, 라인, 라인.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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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방벽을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어딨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얘네 필.
고객님들 오른쪽.
나이스.
아, 너무 쉽잖아.
좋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끼리끼리.
아, 아.
여기가 자탄한 줄 아냐? 자탄한 줄?
끼리끼리.
<laughs> 끼리끼리.
아, 야, 겐지 승률 1, 2% 올랐다. 아, 개nice. 좋아요.
은수 잠 다 깼어?
39%.
누구?
뭘 잠 깨? 나 언제 잠 온다 했어?
<laughs> 양아치.
탈탈.
<laughs> 안 봐도 알 것 같아.
존나 맞아야 돼.
어떤 상황인지 안 봐도 알 것 같아.
어, 존나 양아치야. 나랑 진짜 파티 존나 하고, 막, 어?
어휴, 안 봐도 알 것 같아. 사람 가리네.
존나 가려, 존나 가려.
쪼낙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존나 가린데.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쪼낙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너네 가리는 게 아니고 어저껜 그냥 뭘 해도 안 되는 날이었던 것 같은데. 존나 잊었어 어제 진짜로.
놀랐어?
아따 빠! 와, 에임 지렸다. 엥? Heal pack 어디 갔지?
아, 금방 올게. 살 것 같아.
개봉식 넌 뒤졌어 오늘. 일로와.
<laughs> 개봉식 내가 죽였어.
아까부터 있었는데.
난 자고 좀.
아, 뭐야. <laughs>
어? 뭐야? 오른쪽 저 맥크리.
원수 안 때릴게, 내가. 야, 얘 잡아줘, 얘 잡아줘.
저 봉식이냐?
다시 시작할 시간이야.
어, 떨어져서 뒤질 뻔.
영춘아, 언니가 그거 보낸 거 보고 들어온 거야, 너?
아, 살 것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오늘 일찍 맞췄어요.
아니야?
같아.
아, 진짜?
어, 오늘 가게에 있는 거 다 팔아가지고.
아 뭐야 겐지 우리 팀이구나.
곧 올게.
야 봉식이랑 키득만 패 이 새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왜 패요?
봉식이랑 PB 확인.
아 개봉식.
아, 키득이네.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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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네.
어.
개봉식 일로 와.
<laughs> 어, 개쫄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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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 저 개봉식 아닌데.
<laughs> 개봉식 아니래. <laughs> 다 개봉식인 줄 알아.
아 키득도 우리 편이야? 야 봉식이만 조져. 이 새끼 혼자구나.
어, 봉식이 어딨어. 뭐, 나갔어, 개새끼.
아, 너 왜 나 죽여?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나 반응이 너무 빨라가지고 넌 줄 몰랐어.
<laughs> 반응이.
알고 맞췄음.
세상에.
키둑키둑님.
네,
자리야 하실래요?
네.
키득 이 사람 잘해. 뼈끝까지 탱이야 이 사람.
오케이.
라인 잘 맞더라고. 나 잘 맞는 라인 개 좋아하거든. 불안치. 방벽 딱 주잖아. 방벽 딱 주면 바로 오른쪽 마우스 빼.
<laughs>
방벽 내려 바로.
아, 저도 자리야 유저여서
아, 괜찮아요. 하세요.
맞아. 그 느낌 알죠?
저 윈스턴 할게요.
원래 잘하는 사람들이 라인 개 잘해. 불안치고.
어, 나 못하는데. 나 다음 판 라인 해볼게요.
자리야의 마음을 알아.
보여줄게.
아, 너무 웃겨.
아니야 그 자리야 그 하는 사람들 맞는 거 잘해. 라인 하면.
네, 한번 라인 해볼게. 아니면 빼락 하세요. 녹바꾸임.
그, 피디님 근데, 뭐야, 바나나랑 목소리 좀 비슷해.
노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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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누구랑? 아, 어.
표정님.
근데 바나나님도 원래 말 많이 안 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 때문에 많이 해.
소방, 소방.
다 내가 문제야.
씨발, 아파라.
내려갈까? 우리 내려갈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려갈게, 확인.
방벽 딜 중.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어, 너무 아픈데?
아니, 여기 때리질 않는데, 날.
아유,
어, 메르신 저 너무 아파요.
요즘 존나 많이
아, 들어간 줄 알았어.
아이고.
아, 나 왔는데.
아니야, 그냥 나 모이라 할게.
주방 있음?
슈버.
아이씨.
에, 안 살릴게요.
있음, 있음. 아, 이정하기, 이정하기.
삐빅님 좋아.
네네네.
어, 노노노노. 저, 한조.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아, 나 이거 윈스턴 할게.
야, 한조 너무 아픈데, 나는?
응, 한조 너무 아프다.
나 힐러만 물게, 힐러만 물게, 힐러만 물게. 나 이거 뛸 때.
아, 나 한조 물러갈게요.
아, 한조, 한조, 정말.
오!
한조,
아,
저 다들 피하세요. 주방 있나요?
아이고, 뭐야.
야, 안 좋다. 나 이거 사려고 했는데?
들어오셈, 들어오셈.
윈스턴인 줄 알았어, 윈스턴인 줄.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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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소방벽이라 너무 힘.
아, 씨.
응, 투방이라서.
어. 방어막이 안 돼.
오케이, 내가 스턴 빠졌으니까 한번 해봐.
아, 한조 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뭐야, 뒤에야? 아, 씨발.
아,
아이고. 어, 씨.
아, 이거 진입이 안 되는데?
응, 너무 아파요.
노래 라자 해주면 안 돼?
라자, 라자 저거야?
여기 코코 있는 중, 코코 있는 중?
방법 있어야 될 것 같아.
와요, 와요.
아, 오케이, 그럼 뺄게.
나 지금 그 힐 게이지가 없어요.
필 좀 하나.
다시, 다시. 오거든 가요.
쟤네 투방이라 가지를 못한다.
아, 저 밑으로 나가자.
오케이.
아, 이거 맥크리 할게, 그냥.
와,
한조 돌았다.
망치 온다, 망치, 망치.
한조 지하 있는데?
어, 디디디디디디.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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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나 혼자 1대4 하고 있다.
라인부터, 라인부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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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오른쪽에 한조 있거든?
한조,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야, 방 안에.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방, 한조 방.
와!
아, 갈라.
한조 컷, 한조 컷.
한조가 너무.
이거 밑으로 내려가자, 밑으로 내려가자. 안 되겠다, 여기. 여기 싸우면 안 된다.
아, 나 부상 때문에 탄다, 진짜.
응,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야, 삐비가 일로 와.
어, 그래서 같이
삐비가 일로 와.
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우리 맥크리 살 수 있어요?
맥만 도와주고 감.
나이스, 좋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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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씨발, 뭐야, 이거. 나오자마자 뭐야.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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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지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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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조심하고, 뒤에 하나, 한조, 한조, 정면에.
2층에 한조.
애들 다 온다.
피했고, 나는.
아, 나 힐 게이지가 없다.
우와. 라인 제압 미쳤네, 이거.
가고
와, 세상에.
시그마, 시그마.
야, 한조 2층에서 개패리들.
오케이, 2층 잡으러.
있긴 한데 얘네 비트 봐줘.
단판 자리할게요.
네.
미안해.
아,
아, 아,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루시오 할게요.
피만 있었으면.
도저히,
힘싸우면 안 돼. 오, 겐지?
나 다,
야, 한조 그냥 뽀록 같은데, 이 새끼.
아니, 근데 너무 아픈데?
뽀록이야, 뽀록이야. 어, 쫄지마, 쫄지마. 여기 좁으니까 막기 쉽지?
아, 근데
어르신 생신이란 소식을 들어서 제가 좀 봐드렸죠.
아, 맞다. 나 재밌는 얘기, 재밌는 얘기, 재밌는 얘기. 나 어제 새벽 4시에 게임 돌리는데, 6인큐.
음, 음.
삐리빠 만남. 광대 만남.
어, 진짜?
그래서 이김 또 개발림, 개처발림. 존나 이김. 아, 진짜 기분 개째해졌음. 아, 진짜. 아, 너무 행복해.
아, 그러면 우리를 다 친삭한 거네.
다, 이거 뒤섞였어요. 이거 다 내려갈게요.
네.
아니,
왼쪽에 한조 있다, 왼쪽에.
왼방 한조, 왼방 한조.
왼쪽 한조래요. 그냥.
아, 한조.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아, 힐 좀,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으르르르.
좋아? 방금 중인가?
한조 힐 존나 받는다.
아, 아,
어.
이거 빼야겠다.
불사겜, 불사겜, 불사겜.
빼자.
와, 잠깐만, 내 혼자야?
안 돼, 이거 해야 돼요.
왼쪽?
내 혼자야, 혼자.
아, 씨발.
버렸음, 그냥. <laughs> 쏘리, 쏘리.
위도왕. 100까지.
뭐 해야 되지?
한조 뭐지, 저거?
야, 아.
뭐 너무
아, 한쪽 오른쪽.
한조 왼쪽, 한조 왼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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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한조 한 대, 한조 화강 한 대 맞았다.
아, 힐 계속 쏘는데?
와, 쟤 너무 심각해.
아, 투방벽이라 위도 힘드네. 뭐야 되냐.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잘한다.
주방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잠깐만, 우리 힐러.
와.
한조 뭐야, 서칭이야?
아, 뒤에 뭐야?
아, 이 새끼 서칭 같은데, 잠깐만 있어봐.
힐 좀요, 라인.
네네, 지금 주는 중.
아니, 왜 걸어 나오는데 왜 쳐맞아?
아, 나 그냥 저거 한조 보러 감. 아닌데, 안 된다. 맞아볼래요, 맞아볼래요. 라인 하나, 둘, 셋.
아, 한쪽 방 안에
이 한조 짤, 한 짤.
아, 이거
야.
어,
방벽 존나 안 갈려. 이거 왜 안 갈리지, 이렇게.
위도 살려줘.
맥크리, 아, 맥크리 반피야.
이거 한조 안 잡지 않았나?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아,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어.
라인 방벽 갈자. 정면에 한,
정면에 석양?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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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라인필, 라인필.
아이고.
아, 씨발, 나 왜 죽어? 와, 존나 어이없네.
땡겨볼래?
괜찮아, 괜찮아.
야, 그래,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섬난, 섬난. 나이스.
야, 들어가.
나이스!
컷.
파티커, 파티커. 힐 없어, 힐 없어.
불사겠어.
아, 나 총갈?
아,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아, 힐게, 힐.
한갈이래, 원일이야, 원일이야. 어, 지금.
거점부터 해, 거점부터.
어, 확인. 이거 위도 나왔다.
라인까지 안 돼, 이거?
위도 나왔어요.
미안해요, 미안.
쟤네 뭐지?
아나님, 저 잠깐 맥크리 좀 따라다닐게요.
네네.
왼쪽 한조. 왼쪽으로 돈다, 한조.
나 위도우랑 있을게요.
한조 왼쪽.
오케이, 오케이.
한조 왼.
내 저거 한번 올라갔다 올게, 그냥.
애들 중앙, 애들 중앙.
우와, 이 뭐야, 한조.
중앙 위도.
아이고.
야, 탱은 정면 둘이야, 얘네.
한조 왼쪽에 개핀데?
아, 씨발.
뭐야, 그냥 대가리 맞춰버리네.
아, 우리 두 명 없다.
라인 와봐.
왼쪽에 한조?
와, 망치 쳐서 미친 새끼가.
거기 케어를 못 해줘.
<laughs> 아니, 여기다 궁 썼어.
아, 우리 라인.
아, 쓸만해, 쓸만해.
아, 궁 뺐어, 궁 뺐어, 됐어. 근데
아.
이거 마지막 한 턴이야.
너무 웃기다.
막판이거든, 막판.
나한테 씨.
너무 잘한다.
아, 들어갈 수 있나, 이거?
뭐야, 뭐야?
야, 한조 필. 나 들어갈게.
아, 뭐야, 이 방벽에 막혔어.
들어갈 수 있나, 이거? 제발, 제발.
아, 한조 이거 어떻게 알지?
아, 씨. 다 왔는데.
와. 야, 이거는 빼박 개발렸는데?
그러게.
응. 쟤 뭐지?
한조가 근데 다 맞추네.
응.
서칭인 것 같은데?
그니까, 이상해.
아닌가? 서칭 같긴 해, 이 새끼. 에임이.
헤헤헤. 저러면 안 되지.
어저께도 겐지 서칭 하나 있었잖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쩔더라, 진짜로. 내 크로스보다 빨라, 고속이.
잘 봤지요.
빅들 하세요.